반갑습니다. 한입니다. 오늘은 티스토리 블로그 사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한 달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처럼 평범한 사람과의 비교를 하면 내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정말 비교가 쉽게 가능하실 겁니다. 이런 내용의 인증을 많이 해주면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비교가 가능할 텐데 정말 높은 금액만 대부분 인증을 하죠. 어떻게 보면 사람의 심리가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오히려 낮은 금액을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더욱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실적이기 때문에 이유도 있고 목표 달성이 가능하게 정확한 계획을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 기준에서 보는 것이기 때문에 평균에서는 당연히 차이가 나는 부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작년에 티스토리 블로그를 하면서 저품질을 당한 경험이 있습니다. 저품질을 당한 블로그를 대신해서 새로운 블로그를 개설해서 티스토리를 운영했습니다. 저품질과 관련된 포스팅을 하면서 하지 말아야 될 내용과 대출 관련 키워드의 오해 내용, 그리고 구글에서 공지한 내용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개월에 넘은 시점의 애드센스 수익입니다. 어, 최근 이십팔 일 동안 약 삼백십육 달러 정도의 수익이 금액으로 잡혔습니다. 처음 한두 달 동안은 하루에 십 달러도 미치지 못했는데 지금은 하루에 뭐 많이 나올 때는 뭐 이십삼 달러, 뭐 삼십 달러까지도 나오고 나오지 않을 때도 십 달러 이하로 나올 때도 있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매일 평균으로 십 달러 이상씩은 꾸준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삼백십육 달러를 환화로 계산해 보면 약 사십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지금은 달러 가치가 굉장히 높게 나와 있어서 뭐 천이백팔십사 원 이상이 되는데 작년이나 뭐 재작년에 비하면 정말 많이 나오는 수치입니다. 지금 상태에서 티스토리 블로그를 하면서 환율이 높기 때문에 티스토리 블로그를 하는 것이 정말 좋은 상태는 맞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달러 가치가 높게 되면 원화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 입장에서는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티스토리 블로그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순간이 정말 달러 가치가 높기 때문에 좋은 것은 맞습니다. 삼백십육 달러가 사십만 원 정도라면 뭐 사백 달러 정도가 된다면 한 달에 약 오십만 원이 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목표를 조금 세워놓고 현실 가능한 목표를 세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백 달러만 돼도 한 달이면 오십만 원은 지금 상태에서 환율을 적용하면 오십일만 원 이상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백만 원 이상이 되려면 최소 팔백 달러 이상은 돼야 됩니다. 팔백 달러 이상만 되면 한 달에 백이만 원 정도 수익 금액으로 버실 수 있습니다.
작년 팔월 달에 티스토리 블로그를 개설해 놓고 하루에 뭐 한두 개, 구월 달이나 시월 달에도 한두 개 정도의 포스팅만 하면서 계속 그냥 그대로 내버려 뒀습니다. 십일월 달에 포스팅을 한 스무 개 정도 작성을 하고 십이월 달에 바로 이 주가 지난 뒤에 애드센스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거의 하루에 한 개도 제대로 포스팅을 하지 않고 한 달에 뭐 한 네다섯 개 정도만 포스팅하면서 이렇게 운영했을 텐데, 본격적으로 이제 티스토리 블로그를 운영하기 시작한 시점이 일월 달부터입니다. 일월 일 포스팅을 꾸준히 하면서 일월 달부터 티스토리 블로그에서 일일 일 포스팅으로 꾸준히 계속 운영을 하면서 일월 달, 이월 달, 삼월 달, 사월 달에 들어서 사 개월이 좀 넘어가는 시점부터 해서 한 달에 삼백십육 달러 이상이 되었고, 이번 달에는 아직 한 달이 지나지 않은 시점이라서 제가 지금 작성하는 시점 기준으로 했을 때 오월 첫째 주라서 아직 오월 이십이일까지는 이 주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최소 사백 달러 이상은 넘을 것으로 보이고 한 달에 오십만 원 정도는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티스토리 블로그를 하시면서 일일 일 포스팅을 꾸준히 하신다면 삼 개월만 지나도 한 달에 오십만 원 이상의 수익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러한 티스토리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키워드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으신데, 그렇게 막 여러 가지 키워드를 찾고 고민할 필요 없이 네이버에 있는 뭐 키워드를 사용해서 포스팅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를 보통 시그널 실시간 검색어를 활용해서 많이들 하시는데, 저는 실시간 검색어를 거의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실시간 검색어 같은 경우에는 며칠 정도는 검색 유입이 많이 일어날 수 있지만 한 달이 아닌 일, 이 주만 지나도 검색이 떨어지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본인 스스로가 너무나 피곤해집니다. 그러한 시그널 실시간 검색어보다는 정보성 키워드 위주로 포스팅을 하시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본인이 포스팅하기에도 간단하고 누적되어서 검색 유입이 나중에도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이버의 실시간 검색어를 활용하는 방법은 시그널 실시간 검색어보다는 네이버 크리에이터 어드바이저를 통해서 확인을 합니다. 네이버 크리에이터 어드바이저는 통계 내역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한 내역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 어플에서나 피씨에서나 둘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홈으로 들어가서 하단으로 제일 밑으로 내려가시면 주제별 인기 유입 검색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시간 검색어보다는 네이버 크리에이터 어드바이저는 자체 네이버 통계를 기반으로 한 거기 때문에 매일매일 유입수가 많은 검색어를 주제별로 확인이 가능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자기만의 주제가 분명히 있을 것이고 가장 포인트를 많이 차지하는 주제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네이버 크리에이터 어드바이저를 통해서 주제별 인기 유입 검색어 확인이 가능해서 이러한 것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보니까 코인에 대한 내용이 또 주제별 인기 유입 검색어로 많이 나타나는데 저는 코인에 대해서는 별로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티스토리를 운영하시는 분이라면 구글 애즈에서 반복적인 위반 시 시정조치 절차에 대한 공지 메일을 받으셨을 겁니다. 이 메일을 받으시고 깜짝 놀라셨을 분들도 계신데 일반적인 공지 메일이고 메일의 내용대로 반복적인 위반 시 시정조치 절차에 들어간다는 경고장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내용은 일반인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부분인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가성 성인이 당연히 작성하지 말아야 되겠죠. 국제매매원 알선, 업자들이 하는 것이고 clickbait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해의 소지가 있는 광고 디자인, 이 부분이 조금 애매합니다. 오해의 소지가 있는 광고 디자인, 이 부분도 조심을 해야 될 필요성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보석 보증금 서비스, 전화번호 디렉터리, 착신 전화번호, 그리고 통화녹음 서비스, 신용회복 서비스 역시 거의 하실 필요가 거의 없죠. 솔직히. 바이너리 옵션이 있습니다. 바이너리 옵션 같은 경우에는 쉽게 설명하면 뭐 에프엑스 마진거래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바이너리 옵션이라는 단어 자체가 문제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바이너리 옵션, 뭐 이런 현금거래 항목을 에프엑스 마진거래라든지 홀짝 개념, 그리고 이러한 형태로 운영하는 것이 잘못된 것입니다. 모두가 다 불법은 아니지만 대부분이 불법이 많습니다. 그래서 바이너리 옵션, 에프엑스 마진거래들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부분, 개인 대출입니다. 개인 대출이라는 부분에서 많이들 오해를 하시는데 개인 대출과 일반적인 정보성 내용의 대출은 틀립니다. 자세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애즈 정책 고객센터에서 금융상품 및 서비스 항목이 있습니다. 금융상품 및 서비스 정보 공개 항목에 보면 개인 대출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정보성 포스팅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 대출이라 함은 한 개인의 기관 법인이 고정자산 또는 교육의 구매, 자금을 조달하기 위한 이해의 목적으로 개별 소비자에게 단발적으로 돈을 빌려주는 것을 의미합니다라고 있습니다. 개인 대출 상품을 이용하는 소비자가 이용 여부에 대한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 대출 상품의 건전성, 특징, 수수료, 위험, 혜택에 관한 정보를 포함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일반적인 정보성 포스팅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닌 개인 대출 상품을 홍보하는 포스팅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기지, 자동차 구입 자금 대출, 학자금 대출, 리볼빙 신용카드, 개인 신용 한도 등은 예외입니다. 솔직히 구체적인 내용을 알 필요도 없습니다. 뭐 내가 업자로서 개인 대출을 홍보하고 개인 대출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유도하는 목적이 아닌 일반적인 정보성 포스팅 내용, 은행이나 거래별로 내용을 포스팅에 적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대출 보험 키워드에 대한 오해가 생긴 내용은 티스토리, 네이버 둘 다 대출 보험 관련 키워드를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보험 대출 키워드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포스팅 내용에서 보험과 대출 키워드를 가지고 개인 사이트 씨피에이 직접적인 광고를 하는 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정보성 위주의 보험 대출과 누가 보더라도 믿을 만한 유알엘을 앵커 텍스트나 alt 태그에 넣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보험 대출 키워드가 위험하다고 나온 이유는 개인적인 광고 링크 삽입, 무분별한 전화번호 삽입과 씨피에이 홍보 링크 등과 같이 블로그 지수도 낮은데도 불구하고 무분별하게 생각 없이 포스팅에 넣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험 대출과 관련된 키워드가 단가가 높은데 그걸 포스팅하는 유저가 없다면 관련 광고는 어디에 노출을 하겠습니까? 실제로 구글에서 대출 관련을 검색해도 정보성 대출 포스팅 관련된 키워드가 많습니다. 그 중에는 불법적이거나 과도한 불법 링크, 씨피에이 링크 등도 물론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말이 나온 근원지와 구글과 네이버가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이유 역시 안타깝지만 일반인이 아닌 과도하게 홍보로 활용하는 업자들 때문입니다. 그런 분들을 제재만 계속하면 해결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제재할 방법은 거의 없습니다. 끊임없이 새로운 아이디로 블로그를 운영하고 제재 맞으면 다른 데로 이동하고 하는 방식을 무차별적으로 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운영사에서도 어떻게 제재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리고 블로그 포스팅을 하시는 분들에게 팁을 드리자면 포스팅을 할 때 개인적인 견해는 물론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인지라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지 못하고 포스팅을 할 수도 있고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실수를 많이 합니다. 하지만 내가 조금만 더 찾아보고 고객센터에 제대로 물어보면서 노력하면 얼마든지 조금 더 정확한 정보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을 해줄 수 있습니다. 최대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야 하는 이유는 잘못된 정보가 쌓이면 쌓일수록 해당 블로그의 평판은 당연히 좋지 않기 때문에 한번 방문한 사람이 다시 오지 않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정보가 반복되면 체류시간 역시 감소가 됩니다. 블로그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체류시간입니다. 평균 체류시간이 상대적으로 남들보다 높으면 블로그를 하면서 반 이상은 성공한 것입니다. 티스토리 블로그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 일 일 포스팅을 하면서 꾸준히 운영하시면 삼 개월, 사 개월이 지나면 누구든지 충분히 한 달 오십만 원 이상은 가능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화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